안녕하세요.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에오이즘 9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9탄, 에오이즘 제9탄입니다. 이 자료도 전부 다 에오이즘의 그 깨달음의 세계에 대해서 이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그 에오의 깨달음의 그 기본적인 것들, 그러니까 뭐 죽음이라든지 시체라든지 어둠이라든지 무라든지 최저가 되라는 거라든지 이거를 이해를 하면 그냥 오늘의 자료도 다 그냥 그대로 이해해 버려요. 다 이해가 돼. 그 앞으로도 마찬가지, 앞으로도 계속 나오는 그 에오가 얘기하는 그 깨달음의 세계도 그냥 다 이해가 돼 버려요. 그냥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아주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도 홀로 있으라, 아니면 생활의 어떤 사회적인 행동을 일체를 다 버려라, 아니면 깨부셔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나오는데, 그게 다 이제 원래 얘기했던 그 에오의 그 기본적인 깨달음의 세계, 그거하고 다 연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알으면은 뭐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간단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면은 그 깨달음의 세계를 얘기하다 보면은 이제 오늘도 그 자료 중심으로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그 에오가 그래요. 홀로 있으라. 홀로 있으라. 홀로 있는다는 게 뭐냐면, 에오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건 죽음의 의미다. 이거 죽음, 그러니까, 죽음, 그 시체, 죽음, 무, 그런 걸 의미한다는 거예요. 이게 홀로 있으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건 뭐, 그거 맞는 얘기예요. 이게, 침묵하고 연관이 되는 거예요. 침묵이 이제, 도 속으로 들어가는 문이라 그랬잖아, 제가. 그래서 이게 침묵하고 관계가 돼 있고, 내가 주체적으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살으라는 얘기, 이게 홀로 있으라는 얘기가 다른 게 아니라, 저같이 뭐, 이 산속에 들어와서 이제 혼자 지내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뭐 모든 경전이라든지 이런 데선 그러잖아요. 최고의 수행이 뭐냐면 시장 통해서 사람들이 바글바글하는 시장 통해서 수행을 해야지 그게 진정한 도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냥 굳이 홀로 있으라는 거는 자기가 주체적인 삶을 살으라는 거지, 이렇게 저같이 이렇게 산속에 들어와서 살으라는 건 아니거든요. 물론 이것도 하나의 방편이 될 수는 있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시장통이라든 이런 데서 제가 해답을 찾지를 못했기 때문에 한 발을 빼가지고 그 문명사회에서 한 발을 빼가지고 이 자연에 들여놓기 위해서 여기 온 것뿐이지, 이것도 하나의 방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굳이 그럴 필요는 없고, 자기가 어떤 주체적인 주인의식을 갖고 있다면은 그거는 뭐 장소가 관계없어요. 그 방편도 관계없고 어떤 방법적인 것도 관계없어요. 그거는 시장에서 살건 뭐 아파트에서 살건 이런 산속에서 살건 어디서 살건 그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응? 그만큼 이게 주체적인 게 이게 중요해야 되는 얘기예요, 이게. 그리고 이게 또 어디하고 연관되냐면은 항상 이제 계속 이제 강조되는 거지만은 그 최저가 되라. 최저가 되라고 관계가 또 이게 깊어요, 이게. 에? 왜냐면 뭐 저 홀로 있는 건 최저가 될, 최저는 뒤가 없잖아, 이제. 어? 이거 뭐 누구하고 뭐 다툴 일도 없잖아. 누구하고 뭐 다퉈. 그냥 그 앞서가려고 막 그 경쟁 사회 속에서 앞서가려고 막 해야만이 다른 사람하고 다투지, 혼자 있는데 뭐 혼자 자기만의 세계를 구축해서 사는데, 뭐 다툴 일이 있겠어요, 이게. 그건 또 뭐 어디하고 연관되냐면 그 저기 노자의 도덕경에 그 나오죠. 유명한 게 있잖아요. 상선약수라고. 선 중에서 가장 최고의 선은 뭐야? 물과 같다. 물. 물이 어때요? 물의 특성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물의 특성이 가장 낮은 곳으로 흘러가잖아요. 가장 낮은 곳으로. 그게 뭐예요? 그거 최저가 되는 얘기하고 일맥상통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경지에 올라서면 다 이게 통하는 것 같아요, 이게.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이 예호가 얘기하는 그 깨달음이라는 게, 최저가 되려는 게 또 이제 뭐하고 또 이제 연관이 되냐면, 그런 것들이 우리가 그 현실 생활에서 살아가는데 어떤 그 물리적인 그 시공간, 우리가 뭐 시공간이라는 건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하여튼 물리적인 세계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응?
음? 어떤 그 무종교, 무논리, 무기대, 무목적, 그 행법의 출발점이라 했잖아요. 그런 무 속에서, 그게 발견이 되거나, 이제 깨닫거나 느낌을 갖거나 어떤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것 뿐이지, 어떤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는 거지. 그거를 잘 아셔야 돼. 그러니까 그 무속이라든지 무 없을 무자, 아니면 침묵 속이라든지 이런 데서 발견이 되고 이런 데서 어떤 그 상태가 되는 거지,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그런 것들은 어떻게 그 분리 문자라고 그러잖아. 선에서는 그 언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야, 이거는. 응? 그렇게 봤을 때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이게 또 이제 짚고 넘어갈 점이 있어요. 어떤 거하고 연관이 되냐면은 포스트모더니즘. 이것도 이제 제가 몇 번 언급을 했어요. 그리고 그 티스토리에서도 많이 언급을 했고, 거기는 이제 제가 뭐 말을 안 하고 그냥 자료만 올렸지만은, 포스트모더니즘의 가장 큰 특징을 제가 두 가지로 제가 압축을 시켰잖아요. 뭐냐면 이질성과 숭고. 이질성이라는 건 뭐냐면 서로 전혀 다른 것이 결합을 해서 제3의 새로운 것이 창조되는 거. 그러니까 이제 요즘 보면 제4의 혁명의 시대인데 제4의 혁명을 넘어서 제5의 혁명 시대를 하이브리드 시대라고 그랬잖아요. 지금도 그렇게 가고 있지만은, 그래서 인간과 기계가 결합되는 시대, 그런 식으로 전혀 이질적인 것이 결합을 해가지고 새로운 세계가 창출되는 거. 이게 포스트모더니즘의 이질성이에요, 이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숭고. 제가 숭고도 몇 번 언급을 했는데, 숭고라는 건 다른 게 아니잖아요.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상태. 그런 것을 숭고라고 그래요. 현대적인 그 포스트모더니즘의 세계에서는 그런 개념을 많이 차용을 해요. 그게 이제 불교에서는 선의 세계고, 에오가 얘기하는 깨달음의 세계고 그래요. 그래서 그 선문답의 그 공안 중에서 그런 게 많잖아요. 부처가 무엇입니까? 이게 물었을 때 고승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여러 가지, 만약 수백 가지의 공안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부처가 무엇입니까? 뭐 똥막대기라, 똥막대기. 응? 왜 그래? 그게 무슨 얘기예요? 부처를 찾지 말라는 거예요. 부처를 찾지 말라고. 그건 개념적인 거고 상상적이고 추론적인 거고 언어적이고 문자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그런 걸 내려놓으라고 그랬잖아요. 에오도 수도 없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예?
뭐를 뭐 성취하려고 뭘 찾으려고 뭐 이렇게 하면은 깨달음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다는 거지. 응? 다 내려놓으라는 거야. 자기의 관념, 개념, 가치관, 모든 걸 다 개성까지도 이제 조금 이따도 나오지만 개성까지도 모든 걸 다 내려놔야 된다 이거야. 그래야지. 그것이 뭐야? 무 아니야, 무. 무. 예, 최저가 되는 거, 홀로 있는 거, 시체가 되는 거, 죽음이 되는 거, 어둠 쪽으로 근본 자리로 가는 거, 다 같은 얘기야, 다 같은 얘기. 예? 그 뭐 또 뭐 이제 부처가 무엇입니까? 그러면 뭐 삼삼은 구, 그래서 삼삼은 구. 그 무슨 뜻이에요, 이게? 아니, 이거 말을 할 수가 없는 거. 아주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니까 그 자리에서 그거 물어본 사람들은 어떤 판단 정지가 되는 거지. 판단 정지, 생각 중지. 자기의 개념이라든지 자기가 갖고 있는 그 고정관념이라든지 편견이라든지 선입견이라든지 이런 것이 모든 것이 그냥 한순간에 딱 정지가 돼버리는 거예요. 거기서 깨달음이 온다는 거지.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에오나 그 옛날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경전이나 이런 거하고 이제 비슷해요. 그런 맥락이 있어요. 그래도 포스트모더니즘하고도 맥락이 같이 되고, 그래서 이게 보면은 다 이렇게 이제 들여다보면 다 공통적인 게 많아요. 응? 대부분 공통적인 게 많아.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두 번째로 얘기하는 게 이제 오늘의 자료에서는 사회적인 그 행동 일체를 버리라는 거죠. 사회적인 행동 일체를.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그럼 뭐 사회생활 하지 말라는 건가? 뭐 그런 건 아니죠. 그 역설의, 제가 이제 에오를 그랬잖아요. 역설의 사상과 철학이라 했잖아요. 이것도 역설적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 어떤 그 의식적이고 계산적인 행동 같은 거, 이런 걸 버리라는 얘기지. 에? 이거 뭐 무조건 사회생활 하지 말고 뭐 어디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이렇게 그런 게 있으라는 건 아니에요. 에? 그 습관적인 거, 정형화된 거, 어떤 틀, 이런 걸 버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 에오는 그러더라고. 그 사회에서 그 바보라고 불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사실상 보면은 이 생명이라든지 어떤 죽음이라든지 이런 어떤 신비적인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다. 또 이제 이 사람은 자기가 이제 체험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얘기겠지만은, 그런 거를 봤을 때도 사회적 행동을 벌이려는 것이 그거지. 에? 어떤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틀이라든지, 그런 걸 버리려는 뜻이에요. 이게 보면은. 금방 그거 눈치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게. 그러니까 무 속으로 들어가라, 이거 무, 침묵 속으로 들어가라는 그런 거하고 다 일맥상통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또 주장하는 게, 에오가 주장하는 게 깨어 부셔라. 깨어 부셔라. 뭐를 깨어 부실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뭐를 깨어 부실까? 아까도 이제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런 거, 어떤 계산적인 거, 그 다음에 자기가 갖고 있는 그 개념이라든지 고정관념이라든지 선입견이라든지 정치적인 이념이라든지 이데올로기라든지, 뭐 그런 것들 무지무지 많잖아요. 그런 걸 깨어 부시라는 얘기 아니에요. 이게 에오가 얘기하는 게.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자신이 만들어낸 거, 그러니까 뭐를 만들어내? 이 생각을 해내, 자기가 생각을 해지나, 자기가 만들어내는 그 사고, 이 생각 속에서 사람들이 이제 사는데, 이거를 깨어 부셔라는 얘기야. 자기가 만든 거, 이걸 다 깨어 부셔라. 응? 그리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사고의 산물이다. 이제 이 사람은 그렇게 얘기해. 사고의 산물이다. 그러면서 심지어 자기 개성이잖아요. 개성. 응? 개성도 마찬가지야. 꿈이라든지 희망이라든지 뭐 이미지라든지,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라는 거지. 그리고 그냥 우리는 그냥 이 사고, 이제 보통 현대 그 영성단체에서는 이거를 정보라고 그러는 정보. 그러니까 정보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그냥 정보 뭉치, 응? 사고 덩어리, 정보 덩어리에 지나지 않는다 이거야. 에고도 똑같이 그렇게, 에오도 똑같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 사람이 90년대에 깨달은 분인데, 이 정보라는 건 2000년도나 돼야지만 이게 이제 많이 나온 얘기인데, 이 사람 벌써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이제 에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에오가 추가를 하는 게 있어. 깨 부시라는 것 중에서도 여러 가지 그 관념적인 거, 개념적인 거, 문자적인 거, 언어적인 거를 깨 부시지만은 한 가지 더 중요하게 추가시키는 것이 뭐냐면, 습관적인 반응. 그냥 이것도 뭐 특별한 건 아니지. 그냥 항상 나온 얘기인데 그 틀 정형화된 거 이런 거예요. 이게 이런 거지만은 그 습관적인 반응을 깨어 부셔라. 이게 습관적인 반응. 왜냐? 그 습관적인 반응이라는 게 뭐냐면 맹목적인 믿음이거든. 종교의 맹목적인 믿음, 아니면 과학에 대한 맹목적인 신뢰와 믿음, 종교에 대한 맹목적인 거, 예술에 대한 맹목적인 거, 이거 뭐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그 주체적이고 주인의식을 가지라는 게 그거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맹목적으로 돼. 맹목적으로 사람이 습관적으로 하는 거야. 습관적으로. 응?
습관적으로 다른 사람 뒷공문이 쫓아다 다니면서, 어? 뉴스에서 얘기하면 뭐 그게 맞는 것처럼, 어? 생각을 안 하니까, 어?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그 사기당하는 사람은 계속 사기당한다고. 어? 알고 사기당한 거하고 모르고 사기당하는 거 그거 천지차이라 했잖아요. 어? 알고 사기당하는 건 다음에 사기당할 그 확률이 가능성이 거의 없거든. 근데 모르고 사기당하면 똑같은 놈한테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사기당하는 거예요, 이게. 그게 수천 년 동안 우리가 이어져 온 거 아니야. 수천 년 동안에. 어? 그 가스라이팅이라 했더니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심리적인 지배. 뭐 종교가 됐건 권력이 됐건 뭐 이데올로기가 됐건 뭐 이념이 됐건 뭐 정치가 됐건 뭐가 됐건 그냥 맹목적인 거기에 따라가다 보니까 계속 수탈을 당하고 착취를 당하는 거예요. 어? 맹목적이라는 게 그거예요. 그게 내가 거기에 종속화되고 노예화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사기나 당하고 착취나 당하고 수탈이나 당하고 내 호주머니에서 나가는 게 피같이 피땀 흘려서 벌은 돈인데 어떻게 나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달래면 달래는 대로 어디 세금 내라면 세금 내고 뭐 이렇게 내라면 이렇게 내고 뭐 어디 바치라면 바치고 그게 맹목적인 거예요. 왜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에? 그 생각의 중요성을 제가 뭐 수도 없이 말씀드렸잖아요. 제 이 동영상의 첫 번째 동영상이 그거 아니에요. 아렌트가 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 동영상에서. 음? 생각의 중요성. 그러니까 이제 아렌트는 생각의 무능성, 뭐 저기 생각의 무능성, 그 다음에 말하기의 무능성, 판단의 무능성, 이거 세 가지를 지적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응. 그만큼 생각이 중요해요. 생각을 하지 않으면은 맹목적이 돼. 맹목적이 되면은 노예화 되는 거고, 노예화 되면은 그냥 사기당하는 거, 사기당하면 계속 내 거 다 뺏기는 거예요, 이게. 응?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이게 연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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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게 다 연관, 연관, 연관이 되더라고, 이게. 응? 아, 그러면서 이제 예언은 뭐라고 그러냐면, 늘상, 여기도 이제 죽음에 대해서 설파를 많이 해. 늘상 죽는 것이 유일한 구원이다. 그래. 유일한 구원이다. 응? 구원, 구출. 저 오늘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어느 정도 그 최저가 됐을 때 남을 이렇게 인도하고 구원하고 구출해 준다 그랬잖아요. 이 사람은 이제 계속 그런 그 최저가 됐을 때 어떤 경지에, 깨달음의 경지에 올라서기 위해서는 야, 늘상 죽어야 된다. 이게 시체가 되어보라고 그랬잖아요. 어둠의 명상을 한번 해보라고도 했고, 그게 다 이제 죽음하고 연관된 거.
이게, 이? 죽으라 해서 뭐 자살을 해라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자살을 해라는 건 아니고 그런 관념이라든지 그런 거 아까도 계속 얘기했잖아요. 고정관념, 뭐 개념, 이데올로기, 이런 걸 죽이라는 거예요. 죽음이라는 거는 뭐 육체적인 죽음도 있지만은 그 자살하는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그런 걸 다 내려놓으라는 거야. 내려놔가지고 침묵 속으로 들어가서 무가 되라 이거야. 무가 되라. 응? 그건 최저가 됐을 때 이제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이 자꾸만 얘기하는 게 자꾸 죽음과 어둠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하는 거야, 이게. 어? 실질적으로 목숨을 끊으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자기가 갖고 있는 관념이라든지 개념이라든지 이런 거를 죽이라는 거야, 이게. 죽이라고. 깨어 부시라, 이거야. 그렇지 않으면은 저기 그 괴로움, 고통 속, 그 고통 속에서 살 수밖에 없다. 이제 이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그거를 벗어나기 위해서 자꾸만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응? 그러면서 이 사람은 이제 뭐 이제 그냥 깨어 부시려면서 이 세상, 이 세계, 우리가 살고 있는 현상계, 이 세계와 아주 끝장을 내버리라 이거. 그러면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언은 항상 그러잖아요. 완전하면서 완벽한 소멸. 그게 이제 죽음이거든요. 소멸이라는 게. 응? 그랬을 때 내가 무가 되고 최저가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내 고향으로 갈 수 있는 거지. 어? 어둠이 고향이라 그랬지. 내 고향. 자기의 고향. 내가 돌아갈 수 있는 곳, 돌아가야 되는 곳. 그쪽에서 내가 이제 왔으니까, 어차피 왔으니까 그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 이게 다 그 귀결점이, 뭐 앞으로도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그게 결국은 그 얘기예요. 그게 결국은 그 얘기거든. 응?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제 뭐 성인들마다 예수나 석가나 뭐 소크라테스나 공자나 다 이제 방편을 그 해결책을 다 제시를 했잖아요. 이 세상의 그 괴로움을 벗어나기 위한 그 방편들이잖아요. 에오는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에오는. 뭐 여태까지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는 그 독특한 방법이지만은, 이 사람은 시체와 죽음과 어둠과 그런 우리가 생각하던 그 부정적인 그런 단어들을 많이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게 그 염세주의적인 거나 어떤 사이코패스나 이런 게 아니라 그거 잘 그 오해를 하시면 안 돼. 그래서 제가 처음 그랬잖아요. 역설의 사상가라고 그랬죠. 역설의 사상 철학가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에오를. 응? 역설적인 거예요, 이거는. 응? 우리가 갖고 있던 그동안에 고정적으로 우리가 생각했던 것들, 그 이념이라든지 그런 거를, 완전 죽이려는 얘기예요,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오늘, 이번 자료에서도 이제 자연에 대한 예찬을 많이 해놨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인위적인 어떤 인위적인 동기는 다 계산적인 게 깔려있다. 야. 그러면서 이제 이 자연에는 인위적인 게 없다. 이게 인위적인 거 그리고 그 당연한 거지. 인위적인 거라는 거는 사람의 생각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이런 게 인위적인 거니까 여기는 이제 자연은 그게 아니지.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본보기, 타오, 이제 도라 했잖아. 도의 본보기는 항상 자연이다. 아주 그냥 확정적으로 얘기해. 자연이다. 그래, 확정적으로. 응? 요거를 이제 잘 새겨들어야 돼. 이게 그 사람도 이제 이게, 자기가 이게 죽음이라든지 어둠이라든지 이런 거를 아마 자연에서 발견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 얘기는 안 써 있어요. 사실 책에는 그런 얘기는 안 써 있는데, 저런 그하고 이 자연하고 그 사람이 깨달은 그 방편의 그 도구들, 방법들하고 아주 연관이 깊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강조하는 자연하고 에오하고는 관계는 없지만은, 귀결점은 아마 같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또 이게 어떻게 보면은 동양 철학하고도 또 연관이 많아. 이게 노자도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노자의 도에 대해서는 제가 비판적으로 그 절대계라고 이제 비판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은, 결국은 도도 자연에서 나왔다고 이제 노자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 자연이 그만큼 이게 아주 중요하고 의미심장하고 결국은 여기서 해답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저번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에오가 뭐라 그랬냐면, 우리가 지금 현실 생활에서 생활하면서 겪는 모든 것들, 취미라든지 오락이라든지, 학교에서 교육받는 거라든지, 철학이라든지 종교라든지 예술이라든지 과학이라든지, 그다음에 우리의 지식, 그리고 사회에서 인간관계, 그다음에 경험, 그다음에 개성까지, 그다음에 우리가 입는 의상이라든지 육체라든지 정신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 모든 것들은 내게 아니다. 이게 자연에서 빌린 거다. 이거 빌린 거. 빌린 거를 어차피 되돌려 주는 거다. 이게 자연한테 되돌려 주는 거다. 이게. 그렇잖아요. 우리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 그러잖아요. 얼른 돌아가, 원래 왔던 곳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사람이 죽으면 육체가 분해가 되잖아요. 분해가. 그 분해가 된다는 건 뭐야? 이게 이제, 저기 우리 육신도 보면은 이게 원소로 돼 있잖아. 원소로 다 이게 따지고 보면은 그 원소 배열이 바뀌는 것뿐이다. 이거 에오도 그렇게 얘기해. 원소 배열이 바뀐다 이거. 그리고 정신도 마찬가지다. 정신도 마찬가지다. 그러면서 이 세상은 모든 게 죽음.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얘기에 이게 죽음이라는 건 없다. 이가 이런 걸 보더라도 아까 얘기한 죽으라는 얘기, 이 일은 우리가 자살하라는 얘기가 아니 되는 것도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제 반증이 되는 거예요. 뭐냐면 이 세상은 죽음이라는 건 없다. 그냥 다만 그 형태만 바뀔 뿐이다. 그래, 이제 에오는. 응? 그래서 이제 원소 배열만 바뀌니까. 그래서 아까 얘기한 그런 모든 우리가 현실 생활에서 생활하는 사고라든지 생각이라든지 개념이라든지 경험이라든지 지식이라든지 능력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은 내가 자유의지로 행동을 하고 인간관계를 맺더라도 그것이 내 개인적인 나라는 에고지. 나는 이제 에고라고 그러잖아요. 나라는 그 개인적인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거지, 장소에서 발생한다 그래. 이 사람은 발생하는 것 뿐이지 내 개인적인 건 아니다 그래. 이 사람 내 개인적인 건 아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그냥 생물학적인 거지 이 자기 고유의 것은 아니다. 이제 이렇게 에오는 얘기를 하거든요. 요거를 이제 잘 우리가 의미 있게 잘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에오가 이번에도 아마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하던데 뭐냐면은 이 세상은 붓다를 만드는 장소래. 저기 이 지구라는 게 우리가 살고 있는 현상계라는 것이 붓다를 만드는 장소지 붓다가 살아가는 장소가 아니다. 그래요.
요건 이제 깊은 의미가 있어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세상이 되는 거는 그 붓다를 만드는 장소지 붓다가 살아가는 장소가 아니다. 그러면서 이제 몇 가지 예를 들면 그 이제 자궁, 어머니의 자궁이 되는 게 뭐 이제 애가 저기 그 태어나는 곳이지 살아가는 곳이 아니다. 뭐 그런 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해요. 근데 그래서 이제 요거하고 연관을 해가지고 이제 시간이 이제 뭐 거의 다 됐는데 다음 동영상에서는 제가 심수봉 씨가 부른 그 백만송이 장미, 그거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근본 자리, 그리고 어둠이 근본 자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고향이고 우리의 무덤이라 그랬고, 오늘은 이 세상이 붓다가 만들어지는 장소지, 그러니까 살아가는 장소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요런 것들하고 연관이 돼요. 그 가사를 보면은, 물론 이제 심수봉 씨가 가사를 그렇게 쓰지는, 그런 의도로 쓰지는 않았겠죠. 그건 당연히 그런 의도로 쓰지는 않았지만은, 물론 그거는 사랑에 관한 노래예요. 사실은 사랑에 관한 노래인데, 저는 그렇게 의미 있는 가사라고 저는 평가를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그 원작, 그 러시아 민요의 원곡의 그 에피소드가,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거하고 이렇게 버무려 가지고 다음 동영상에서는 말씀드릴게요. 아마 재밌을 거예요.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